맛있는 거 먹을 거다.
너 이거 이래, 이래 뒤집어서 해야 돼.
어. 수환이, 수환이 거야? 이것도 수환이 거야? 수환이 거야.
둘이 같이 먹을래? 물 따로 먹을래?
세 명이나
수환이.
너희 둘만 나오네.
그래, 서대 쪽에 그 수저가 있다.
음.
왜?
나무 젓가락이네. 아.
싫어 지금.
왜, 왜?
나무 젓가락.
왜, 왜, 왜 나무 젓가락이
환경 생각.
엄청나네.
이번에 이번에 게을러서 못 챙겨왔거든요, 젓가락.
엄청나네. 그런 것도 여유가 있어야 하고,
음, 맞아요.
그런 것도
맛있다. 그래.
부지런해야.
내가 그냥 이렇게 먹을까? 수원이도 따라 먹네. 이렇게.
어, 보여주면 또 따라 먹는다.
껍질 까지 말고 먹는
조개 좀 하는 어, 조개 좀 한다.
네, 잠깐만요.
조개 맛을 알면은 또 조개 달라 할 수 있다.
자, 우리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불을 켜주세요.
그래? 왜 이렇게 춥지?
이제 막 들어가지고.
자,
아.
응.
화장실부터. 자, 화장실. 자, 침대가 두 개 퀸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수환이는 바닥에서 잘 수 있어요.
네?
자, 이 매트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침대에서 자는 게 좋겠죠?
네.
자, 여기 예쁜 공주 얼굴.
예쁜 공주?
공주 거울 있네요.
여기 공주 여기 있잖아.
자, 그리고 여기는 의자.
의자.
너무 가까이 오니까 초점이 안 잡혀요. 어, 가까이 하면 초점이 안 맞춰.
가까이.
자, 뒤로 가보세요. 뒤로. 뒤로 없어.
이거
자, 여기도 의자.
진짜 나 결혼식장 가야겠다.
티비? 어, 그래. 자, 여기 오시니까 어떻죠?
너무 좋아요.
아, 형부랑 수환이랑 언니랑 같이 다 자야 되는데 괜찮나요?
아, 괜찮아요.
크게 말해야 된다.
괜찮아요.
더 크게, 더 크게.
아니다.
왜?
아, 알겠다.
아니까
자, 수환이는 어때요? 어때요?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싫어요?
뛰어요.
싫어요?
좋아요를 뒤에 말해봐.
그러면은 싫어요? 좋아요?
뛰어.
싫어?
뛰어.
싫어?
엄마 꺼야겠다. 일로 와. 얼른 와.
파란 의자 있는 사람, 어? 여기 앉아야지 티비 보는데. 끈다. 끈다.
어. 이야.
아, 그래. 저 선물 줄게.
선물?
수아나, 끝났으면 다시 틀어달라 하면 되잖아. 누가 그렇게 소리를 지른대.
다.
또 보고 싶어요 하면 되잖아.
너, 어떨 거야?
그거 있는데 뽀요 티비.
뽀로로? 뽀요 티비가 몇 번인데?
내, 내 줘봐봐. 대충 어디쯤인지 아는데.
자, 틀어줄게. 기다려, 기다려보세요.
아니, 조용히 해.
뽀요 티비 틀어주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 어, 핑크퐁가 노래해요. 뭐, 어, 있네.
빙고?
어, 이거 뽀요. 바, 방금 뽀로로 극장. 이거.
오, 다행이네.
오.
다행이네, 다행이다.
와.
긴 걸 하네. <laughs>
여기 있네. 타요 English. 영어, 영어. 영어 공부해라, 선수야.
이거 볼래? 뽀로로 볼래?
선, 타요
이거 볼래? 뽀로로 볼래? 잘 보고 있네. 그럼 이 봐라, 이거 봐라.
어, 영어 공부해라. 뭐, 자. 아니, 영어, 영어 들으세요.
자, 감귤과 마유.
뭐야?
감귤.
띠뚜!
이트!
둘 다 할래?
아니, 난 마유, 마요는 안 쓴다.
그렇지?
수아나, 수아나, 십 원빵 먹으러 갈 건데 갈래? 어? 십 원빵. 십 원빵.
슈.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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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laughs> 재밌나요? 재밌어요? 사실 내가 예약하려고 전화했었던 곳들은 다 모래놀이하는 곳이었어.
수연아, 왜 니, 왜 니 머리에 풀이냐?
그래, 이게 바로 모래놀이지.
니 머리에. 수연아, 물 있는 데 가볼까? 저기 바다! 물! 진짜, 진짜, 진짜. 표정 시겁하는 거 같다.
안 돼, 안 돼. 무서워.
오!
무서워. 안 되겠다.
무서워. 야, 멋지지? 보세요.
멍멍이 있다.
어, 우리 저기, 저기 봐봐.
아니요. 해가 뭐야?
자, 좋아. 저기.
뭐하네, 뭐하네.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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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봐.
신기하다.
자, 꽉 잡아, 꽉 잡아. 자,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고. 자, 매매해야지, 이 뷰티가, 어?